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방도령입니다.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자, 오늘 찍을 컨텐츠 팔월달 띠별 운세인데요. 그 중에서도 소띠입니다.
응. 너 나가.
다음에 뵙겠습니다.
<laughs> 우리 둘 다 소띠잖아요. <laughs> 예, 소띠 뭐, 뭐, 뭐?
다들 궁금해하는 소띠 이번에 금전운이 어떨지, 팔월달에 금전운이 어떨까.
그래? 여러분, 어, 소띠요? 주워 담자. 여러분들, 주워 담는 거는 뭔가가 쏟아졌으니까 주워 담겠죠? 근데 말은 잘못하면 내가 뱉으면 주워 담질 못하지만 금전은 쏟아지면 어떻게 한다? 자루에 담는다. 응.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노력을 한 게 어, 결실이 있느냐? 결실이 있다. 그럼 뭘 조심해야 되느냐? 맨날 얘기하지만 소띠는요, 사람. 음. 소띠는 정말 옛날에 그 노래 가사처럼 정 주고 마음 주고 사랑도 줘봐야, 예, 배, 배반의 장미가 많아. 그래서 요거만 조심하면 돼. 어, 사람을 간쓸게 다 빼줘도 그래, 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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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게 나온다, 어렵게 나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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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게 빨간 깃발 나온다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주워 담아야 되는데, 그럼 뭘 어떻게 주워 담는지 자 본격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정말로 농담하는 게 아니고요. 울축생, 계축생. 자, 울축생 몇 살이에요? 마흔한 살이에요. 팔십오 년생, 칠십삼 년생. 뭐 이건 내가 이 책받침 안 봐도 되지. 왜? 내 띠니까. 내가 기원하겠지. <laughs> 칠십삼 년, 예, 소띠. 그 다음에 어, 특이하게 조금 하나 더 하겠습니다. 육십다섯 살 신축생 소띠. 이분들은요, 각별하게 더더욱 여러분들이 신경을 아주 하나부터 열까지 다 쓰셔야 되는 달이에요. 그 중에서도 이월생, 삼월생, 팔월생, 구월생은요, 또 거기서 더 신경을 써야 돼요. 자, 보면요, 여러분들 뭘 그렇게 주워 담냐? 여러분들이 공사를 하던 영업을 하던 직장을 다니던 어 여러분 하시고 싶은 거 있죠? 새로운 시작이 열립니다. 이직을 하겠다. 어 그래, 뭐 헤드헌터가 여기 이렇게 이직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여태까지 이직을 하려고 했을 때 연락이 안 오던 연락이 올 수가 있고요. 자, 사회초년생들, 자, 보면은 소띠로 보면요, 스물아홉 살 정축생이 되겠네요. 그죠? 아홉 수니까 안 좋을 수 있죠. 천만의 말씀.
팔월 달에는요, 어, 새벽종이 울렸네 하면서 여러분들 되게 바쁠 수가 있어요. 바캉스 시즌이라도 여러분들이 놀지를 못하고 일을 할 수가 있단 말이야. 요즘 같은 불경기에 경기가 이제 새로운 정권이 들어서고 해서 조금씩 이제 풀리려고 준비는 하지만 여러분들의 피부에 와닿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이제 스물아홉 살 정축생 같은 경우도 어, 어디에 땀나게 뛰어다녀야 되는 시점이 되는 거야. 그건 남자나 여자나 똑같아. 어, 근데 확실히 소띠는 여러분 알잖아요. 일을 욱실나게 해야 돼. 욱실나게 해야 그 대가를 얻는데, 그래도 그 욱실나게 할 수 있는 기회라도 있는 게 여러분 다행인 거야. 그게 없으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또 한참 헤매야 되거든? 아유, 이거 봐. 한참 헤매야 돼. 근데 기회가 왔거든? 그럼 재수를 받아야 될까? 아유, 그냥 이뻐 죽겠네, 오방기. 음, 여러분들 소띠 중에서는요, 다 주워 담아요. 뭐 조심하라 그랬어요? 사람, 업종, 자영업자, 뭐 새로 창업하는 거, 확장하는 거, 이직하는 거, 모두 다, 모두 다 오방이가 이 띠는. 그리고 여러분, 어, 소띠에 대해서 하나를 더 말씀드리면 팔월달 운세이긴 해요. 허나 지금 당장 여러분들한테 어, 눈에 보이는 결실은 없지만 무엇인가 새로 시작을 하게 된다면은 죽기 살기로 하세요. 그 결과가요, 언제 나오냐? 바로 가을에 나와요. 진짜 나와요. 그거 나오면 나 맛있는 것 좀 사줘. 알았어?
지금 팔월인데 가을 해봤자 구월, 시월이잖아요.
네.
근데 바로
뭐냐면, 자, 우리가 연, 어, 어떤 노력을 할 때, 아, 이거는 뭐 내가 한 일 년 정도는 준비를 해야 된다. 그죠? 뭐 이런 게 있잖아. 공부를 해도 내가 뭐 한 달 공부하고 벼락치기해서 붙을 수도 있지만, 일 년, 이 년 공부를 해야 되는 사람도 있고, 맞죠? 근데 이 팔월 달에 여러분들 운세는 당장 팔월에 오는 운세도 좋지만요, 여러분들이 무언가 생각을 했어. 갑자기 이러고 있는데, 아우, 나 세무사 자격증 딸까? 어, 여러분 봐보세요. 음, 그 결실이 금방금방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 결과가 금방 나와요. 그러다 보면 여러분 어떻게 했어요? 그 흐름을 타. 그 흐름을 타다 보면요, 여러분들 내년에는요, 자, 지금은 주소 담으라 그랬죠. 내년에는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이렇게 그냥 그물 아니면 무슨 가방 이렇게 그냥 벌려놓고 이렇게 하늘만 쳐다보고 있으면 돼. 야, 너무 좋다. 여러분들 무엇이든 간에 어찌됐건 여러분들한테 소띠 운세가 상당히 좋게 나오잖아요. 진짜 이것도 이런 표현도 처음 썼던 것 같아요. 유튜브 몇 년 찍으면서 이 정도로 제가 오버해서 이렇게 표현하고, 봐봐요. 여러분도 오늘 소띠 들은 것 중에 제가 무슨 업종 콱 찍은 거 있어요? 없죠. 두리뭉실하게 얘기하는 것 같지만 자영업이든 직장인이든 학생이든 제가 그냥 다 통틀어서 얘기하잖아요. 이건 뭐다? 소띠한테는 전, 아주 그냥 둘도 없는 기회가 되는 시기라는 거예요.
또한 여러분들한테, 자, 팔월, 이게 지금 팔월 운세를 찍고 있는데 지금 팔월인데 가을 얘기하니까 오죽하면 대표님이 아니 그래봐야 구월 시월 당장 다음 달 다다음 달이네 이러잖아요. 예, 추석 전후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들어옵니다. 팔월 달에 여러분 하나하나 준비 잘 해놓으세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이게 팔월 달 운세를 보고는 있지만 특히 소띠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들이 끝까지 예, 하얀 눈이 내릴 때 정말 행복해지실 겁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